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진터보 남양주점인데요. 지금 저희 신랑이 오늘은 저희 이세 새싹이를 맞이하려고 가고 있습니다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, 오늘 복덩이를 얻으러 지금 입원, 입원하러 가는 길이고요. 어, 좋은 일만 가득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면서 입원하러 가면서 영상을 찍습니다. 하실 말씀 있으세요?
음, 네, 복덩이만큼 잘 되기를 많이 빌어주시고요. 음, 저는 별로 이제 하나의 생명을 얻으러 가는 거니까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살짝 무섭기도 한데 그런 걸 이겨내야죠, 엄마니까.
진터보 가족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어, 저희가 힘이 좀 많이 생겨서 뿌듯하기도 하고, 어, 갔다 와서 좋은 모습으로 어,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네, 저희 새싹이도 같이 인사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진터보 남양주점이었습니다.
많이 사랑해주세요.
서울 의정부.